성령이 임재하는 자리, 말씀이 임재하는 자리에 기도하여 힘을 얻는 자리로 저희들을 부르신 것을 감사합니다. 구원의 명확한 기준을 가르쳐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오직 믿음으로, 오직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을 시인함으로 구원받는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이 엄청난 구원의 감격과 감사함을 가지고 남은 여생 구원의 비밀 안에 있는 축복들을 누리며 이 비밀을 모르는 자들에게 이 구원의 비밀을 전하는 전도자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도 우리가 새 힘을 얻기를 원합니다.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누가복음 5장입니다. 오늘 밤에는 말씀에 의지하여 누가복음 5장 4절에서 6절까지 같이 한번 합독합니다. <clears throat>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우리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은혜를 많이 받을 수도 있지만은 반면에 또 우리 믿음이 좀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단 말이죠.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의 상황은 절호의 영적인 면역력을 키우는 절호의 찬스다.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면역력이라는 말은 내 몸에 세균들이 들어올 때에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막아내고 그것을 이길 수 있는 저항력, 힘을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요즘 뭐 면역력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어떻게 이 면역력을 키워서 코로나를 막아낼 것인가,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죠. 그래서 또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영적인 면역력을 키워야 돼요. 몸의 면역력을 먼저 이렇게 잘 컨트롤 이렇게 잘 하셔야 돼요. 몸의 면역력을 끌어올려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몸 관리를 잘 해야죠. 음식을 잘 드시고요. 음식. 그리고 이게 항상 이야기, 운동, 그리고 수면, 그리고 휴식이 굉장히 중요해요. 휴식도 이렇게 취하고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음식을 이렇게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요. 아무거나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에 성전을 우리는 관리를 잘 해야 돼요. 이 몸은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합니다. 값으로 산 것이 되었기 때문에 몸 관리를 잘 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뭘 먹어야 되고 뭘 먹지 말아야 될 것인가 이렇게 알잖아요. 인스턴트 막 이런 거 막 먹고 막 탄산음료 같은 거 막 먹고 이러면 이 몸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젊을 때는 잘 몰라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면 갈수록 이게 치명타입니다. 그래서 찬 음식 드시지 말고 절대 아이스크림 같은 거 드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 그것은 내 몸을 굉장히 이게 찬 것이 딱 들어오면요, 내 몸이 요동을 치는 거예요. 왜요? 항상 36.5도, 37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것을 들어오면은 이 몸이 갑자기 이 몸 안에서 이제 막 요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심장이 뛰고 피를 따뜻하게 하려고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에다가 충격을 자꾸 줘요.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과식하지 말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리고 늦게, 저녁 늦게 뭘 먹거나 이런 야식, 하여튼 그건요, 밤새도록 위장을 일하게 만드는 건데 장기를 쉬어야 되는데 계속 일하게 만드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안 되죠. 이렇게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운동은 이게 요즘 굉장히 운동에 대해서 뭐 여기저기서 이야기하죠. 운동이 건강 지키는 데는 최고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도 뭐 생로병사 거기 뭐 이렇게 뭐 나오는 거 보니까 걸을 때 자기가 평상시 운동하는데 걸을 때보다도 10cm를 더 보폭을 더 넓혀서 좀 빠르게 걸어라. 평상시 걷는 것보다 조금 보폭을 더 넓혀서 걸으면 다른 근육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요. 제가 해보니까 아, 그렇구나. 예. 이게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죠. 일찍 자고 일찍 주무셔야 돼요. 왜? 보통 10시 이전, 11시 이전에는 자야 그 이후에 면역력이 이렇게 키워지잖아요. 1시까지, 2시까지 요 사이에 다 내 몸을 건강을 회복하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빨리 자야 돼요. 늦게까지 안 자면 안 돼요. 휴식도 이렇게 치워주고 몸의 면역력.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이게 마음의 면역력. 마음이 편안해야 돼요. 마음이 편해야 돼요. 예? 편해야지. 마음이 막 복잡하고 뭔 염려가 많고 고민이 많고 뭐 그렇게 많아. 그러면 안 돼요. 예, 마음을 어떻게 편해? 절대 염려하지 말아라. 돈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건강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미래 때문에 막 불안해하고도 미래 걱정하지 마라. 미래 뭐 때문에 걱정합니까? 미래. 그리고 자녀 걱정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믿음으로 딱 살아야 돼요. 하나님을 완전히 믿어야 됩니다. 탁 맡겨버리고 믿음으로 하루를 살아도 편안하게 살아야죠. 편안하게 이렇게 사세요. 그 다음에 영적 면역력을 키우는데요. 이제 이게 이제 좀 제일 중요하다고 봐야 되겠죠. 영적 면역력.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가까이 해야 됩니다. 말씀을 계속 들어보세요.
제가 성경을 요즘 쭉 읽어나가, 하루에 석장씩 성경을 쭉 읽어나갑니다. 그리고 메시지 계속 듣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죠? 그러면 영이 살게 돼 있어요. 왜냐, 인간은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게 말씀을 자꾸 먹으면, 들으면, 묵상하면 할수록 내 영이 살죠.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막 요즘 초창기 메시지도 듣고, 또 산업선교 메시지 듣고, 요즘 흐르는 메시지도 듣고 계속 듣는 겁니다. 들어요, 말씀. 영적으로 보면 힘이 나죠. 요 말씀 딱 붙잡고 기도 시작해야 됩니다. 기도. 기도를 통해서 힘이 오잖아요, 우리에게. 계속 기도하시면. 기도하고 찬양. 계속 찬양 듣고 부르고 찬양. 이러면 힘나잖아요. 요것을 갖다 다른 사람에게 딱 전달을 어떻게 전달할까 고민을 좀 해야 돼요. 내가 받은 이 은혜의 말씀을 누구에게 전달할까? 저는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 아침마다 생각해요. 그러면 반드시 제가 메시지 SNS로 보내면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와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 아이파크에서 만났던 조남영 형제가 계속 제 메시지 주면서 저하고 이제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어제도 목사님 진짜 하나님이 기도를 듣는 겁니까? 그렇게 이제 여러 가지 의문도 이야기하고 또 답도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면역력을 키워라. 첫째로 오늘 성경 본문을 딱 가서 보면은요, 인간의 방법 갖고는 안 된다. 이걸 보여주기는 거예요. 인간의 방법 가지고는 절대 불가능한 것이 나와요. 지금 베드로가 어부들이 밤새도록 바닷가에 가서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못 잡은 거예요. 한 마리. 그러니까 한 마리도 못 잡으니까 어떻겠습니까? 고기를 잡아야, 응? 고기를 잡아야 이걸 갖다 팔든지 가족끼리 뭘로 했든지 가족을 먹이 살릴 거 아니에요. 응? 그렇잖아요. 그래 얼마나 실험에 빠지고 낙담을 했겠어요. 응? 그게 바로 이제 인간의 절대 불가능한 그 한계 상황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때 예수님이 그 탁 다가가잖아요. 베드로에게. 한번 보세요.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이 어부 출신으로요, 잔뼈가 굵은 사람 아닙니까? 근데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의 어부의 경험과 이 어떤 경력, 이 지식 있잖아요. 이것 가지고도 안 되는 겁니다. 이것 가지고도 고기를 잡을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인생을 여기에다 투자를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살아오면서 인생이 그물을 구비했을 것이고 배도 있을 것이고, 그러니까 이 어부로 인하여서 올인했을 겁니다. 그런데 인간의 한계 가운데에 딱 부딪혀버려요. 혼자 안 되니까 형제 10절에 가서 보니까 안드레와 함께 동업을 했습니다. 그런데도 잘 안 되지 인생이. 이러한 한계 상황에 빠져 있던 이 현장에 예수님이 찾아가요. 이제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이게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도 한계 가운데 막 탁탁 부딪힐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할 것인가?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이 한계를 어떻게 돌파하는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제목하고 똑같아요. 말씀에 의지하여. 말씀에 의지. 이게 이제 답이거든요. 오늘 4절에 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4절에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뭐라고 말하냐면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예수님의 말씀이 뭐냐 하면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여기에서 말이에요. 예수님이 턱 베드로에게 이야기를 했을 때 베드로의 그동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런 게 있거든요. 절대 깊은 데 가서는 고기가 없다는 걸 알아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베드로가 가지고 있던 모든 경험과 경력과 지식을 완전히 깨트리는 정반대 이야기를 하죠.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봐라. 너 이제까지 낮은 곳에서만 했지 깊은 데로 가서 한번 던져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이때의 베드로의 반응입니다. 이게 이제 중요해요. 베드로의 반응, 고백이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그게 이제 5절에 나와 있어요. 5절. 어떻게 그가 고백을 하느냐. 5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요게 이제 우리 인생의 답이요. 요게 답이라는 게 단순히 뭐 물고기 잡는데 와가지고 예수님이 뭐 고기 좀 잡아줬다 그게 아니고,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는 말씀을 의지하지 않고 살면은 한계 가운데에 빠진다 이 말이지. 그래서 이 절대 불가능한 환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의지하여 말씀 따라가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말씀에 의지하여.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되었는데 여기에서 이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깊은 데로 가서 다 이제 그물 내리려고 갑니다. 순종하고 실천을 한 거예요. 실천을 딱. 그랬더니 그 말씀의 역사, 응답이 탁 나타납니다. 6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순종할 때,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할 때, 예수님의 말씀에 이유되거나 토달거나 핑계대거나 내 경험을 이야기하거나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말씀에 그대로 의지해 순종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역사는 다른 게 아닙니다. 말씀의 역사입니다. 누가 제자냐? 말씀 따라가는 자가 제자입니다. 어우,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요. 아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이 강단을 통해서 말씀을 선포하시고 그 말씀을 붙잡는 자를 통해서 성취해 가신다 이 말이죠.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뭘 보여주냐? 성경 전체의 역사는 말씀의 역사다 이 말이죠. 왜냐? 말씀으로 천지를 다 창조하십니다. 그렇죠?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을 턱 주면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말씀을 탁 주죠. 말씀을 딱 붙잡고 의지하고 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런데 사단은 우리에게 집요하게 방해하는 건 뭐냐? 말씀 듣기는 듣는데 말씀을 의지하지 말고 말씀을 순종하지 말라고 자꾸 그러거든요. 말씀을 막고 말씀을 놓치도록 합니다. 주일날 이런 말 했지? 하고 내 마음대로 막 또 삽니다. 이런 말 또 뭐 오늘 말씀했지? 그리고 또 내 마음대로 막 삽니다. 그것은 말씀을 의지하는 게 아니죠. 아직도 자기 지성, 자기 의지, 자기 어떤 지금까지 배운 거 이런 걸 가지고 말씀을 자꾸만 이제 우리는 배격하고 자꾸 이제 물리친단 말이죠. 딱 몰아내요. 말씀은 말씀이고 나는 나야. 그러니까 내 생각대로 뭔 결정도 하고 내 생각대로 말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잖아요. 그런데 보세요. 사단이라는 존재가 유혹을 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지잖아요. 그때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을 탁 주시는데 창세기 3장 15절 여자의 후손이 오시는데 오셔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거든. 그러면서 계속해서 오실 메시아에 대한 구약의 피제사, 방주, 도피성 이런 이야기 계속하죠.
이것을 계속 말씀을 주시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지 않아요. 말씀으로. 말씀으로 우리 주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꺼내서 가나안 땅까지 데리고 가는데 계속 말씀 주면서 데리고 가지요. 희한하잖아요. 그런데 그 약속하신 메시아가 신약에 딱 오셨어요. 임마누엘 성취하셨어요. 그 예수님. 그래서 그 예수님 자신이 말씀이시요. 그래서 그 주님 말씀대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가 되고 죄 용서받고. 그러면서 계속해서 제자들 그리고 바울 보면은 말씀에 의지하여서 말씀에 붙잡혀서 살아갑니다. 그러면 말씀에 의지해서 계속 가는 곳마다 말씀의 역사가 나타날 수밖에 없다. 말씀에 틀림없는 사실이거든요. 틀림. 우리는 살아가면서 왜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요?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문제 속으로 빨려 들어가면 큰일 납니다. 말씀으로 딱 돌아와야 돼요. 이번 주 말씀이 뭐지? 말씀을 자꾸 들어보면 한 번 들어갖고 안 되잖아. 주일 메시지. 주일 메시지를 또 듣고 또 듣고 자꾸 들어야 돼요. 그러면 거기에서 답이 다 들어가요. 답이 나왔는데 우리가 지식으로만 갖고 있으면 안 돼요. 순종이 순종, 실천해야 돼요. 그럴 때 이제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지죠. 왜냐? 요게 바로 말씀을 의지할 때 절대 가능케 된다 이 말이에요. 말씀을 잃어버리면요, 말씀이 없으면요, 내 머리 가지고 내 지식 가지고 내 경험 가지고 또 세상 사람도 똑같이 또 살아야 되잖아. 언제까지 우리 이렇게 합니까? 똑같이 불신다고 똑같이 염려하고 그러면 한계가 오잖아요. 한계가 오게 되죠. 우리는 어떻게? 놔두고 우리 하나님 뭐라고 하냐? 내 생각은 너희 생각하고 다르거든. 내 길은 네 길과 달라. 그러니까 영원히 변하지 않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으라고 말을 해요. 우리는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 돼야 돼. 할렐루야. 그러면 길 잃어버릴 염려가 없어요. 그렇죠? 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그래서 말씀에 주목해야 돼.
말씀을 계속 들어야 된다니까요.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에 말씀 없이 살아갔던 요 베드로는요, 사실 빈배 인생입니다. 빈배 인생이죠. 항상 비어있어. 그러면 되겠어요? 그런데 말씀에 의지해서 내 이성이 맞지 아니하고 내 생각에 동의가 되지 않더라도 말씀에 의지해서 가버리면 그물이 찢어질 정도의 하나님이 축복의 인생으로 바꿔버린다니까. 말씀 따라가야 된다니까요. 그냥 단순히 베드로가 뭐 저렇게 해가지고 뭐 받는 것 같다. 그게 아니라니까. 여기에서요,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이 말씀에 내가 밤이 맞도록 해봤지만 안 됐지만 내가 미칠 복 잡고 말씀에 의지해 보겠습니다 했는데요. 그물이 찢어졌는데, 찢어질 정도로 잡았는데 자기 배와 동료 배에 두 배나 가득히 잡았어요. 이걸 뭘 보여줘요? 뭘 보여줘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5장 5절에 가서 보면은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요 말씀이 바로 예수님이거든요. 이게 예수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예수가 답이요. 인간의 한계 가운데 빠져있는 인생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답이라니까요. 답이요. 그러면서 요한복음 12장 7절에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 따라가기를 원하지, 신앙생활이 뭡니까? 말씀 의지하면서 사는 게 신앙생활 아닙니까? 네 마음대로 살 것 같으면서 뭐로 이렇게 합니까 우리가? 그렇잖아요. 왜냐? 내가 맞는 것 같잖아요. 내가 다 틀리는 줄 알면 됩니다. 내 것은 안 되게 돼 있어요. 틀립니다. 틀려요. 그래서 이 부분을 반드시 잃어버리면 안 돼요. 자, 결론입니다. 기도 제목들입니다. WRC 그리고 우리 Remnant 수련회. WRC가 8월 19일에서 22일, 8월 8일에서 9일. 우리 전교인 수련회를 좀 상황을 보면서 이제 좀 날짜를 정해보고요.
우리 코로나 19를 놓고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사람들이 힘들어요. 힘들으니까 이 건강을 놓고 이게 각별히 주의해야 됩니다. 우리 김균태 집사님 위해서 좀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장현수 집사님 시술 받으셨잖아요. 기도해 주시고, 우리 김영무 선생님 허리가 너무 많이 아프지, 좀 위해서 이런 분들 놓고 기도하시고, 우리 서미라 자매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밤에 말씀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니 고맙습니다. 말씀 떠나면 곧바로 우리는 인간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그것을 아시고 오늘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서 그 말씀이 내 이성과 맞지 않아도 그 말씀을 순종함으로 응답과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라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복음의 말씀을 따라가는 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WRC와 렘넌트 수련회, 전교인 수련회와 하나님 또 코로나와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장애가 되지 아니하도록 코로나가 속히 소멸되어지고 건강을 지켜주시며 하나님 이번 여름에 우리가 영적인 면역력이 키워지는 최고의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